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 디테일 choiseolhwa입니다. 오늘은 어, 크로스 런지를 할 거예요. 크로스 런지는 어, 하체에 좋은 건데요. 힙에 되게 좋고요. 여성분들 특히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이렇게 힙 딥 아시죠? 여기 쏙 들어가는 거. 여기 막 이렇게 트레이닝복이나 뭐 스키니진 입었는데 이제 여기가 쏙 들어가 있으면 되게 밉거든요, 힙, 힙이. 그래서 이제 이 힙을, 힙 딥을 꽉 채워줄 수 있는 운동을 할 거예요. 자, 크로스 런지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의 운동이고요. 이 런지, 이게 런지 뭔지 아시죠? 이 런지를 크로스로 하는 건데요. 크로스로 하면은 옆에 자극이 잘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하셔서 해볼게요. 자, 우선 디테일 보여드리자면 항상 발끝은 정면을 향해 있어야 돼요. 정면을 향하게 뒷다리를 옆으로 보내는 건데요. 골반이 열려 있으면 안 돼. 그럼 크로스가 아니야. 골반을 닫은 상태에서 골반도 같이 정면을 본 상태로 이렇게 움직여주세요. 이게 크로스 런지고요. 옆에서 봤을 때 무릎이 앞으로 과하게 나가지 않게 해주세요. 무릎은 최대한 그대로 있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누워서도 안 돼요. 무릎은 계속 그 자리에 있게 해주세요. 그 자리에. 알았죠? 이거는 이렇게 저희 열다섯 개씩 삼 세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laughs> 어, 이거 몇 개 했는데 좀 벌써 힘들어요. <laughs> 큰일 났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거는 발끝 골반이 정면 보는 거. 오케이? 자, 진행해 볼게요. 허리손 하나, 열다섯 개, 둘, 올라오면서 호흡 뱉고, 셋, 좋아요, 넷, 골반 정면, 발끝 정면, 다섯, 무릎 가만히 있고, 여섯, 많이 앉아주세요. 일곱, 뒷발이 옆으로 잘 가고 있는지 체크해주세요. 거의 뒷사선으로 빼고 있을 경우가 많아요. 어, 몇 개 했지? 아홉, 열, 다섯 개 남았어요. 힘내, 힘내세요. 하나. 아, 난 도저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열 개에서 멈춰도 괜찮아요. 둘, 골반 정면, 셋, 넷, 힘들어. 다섯, 오케이. 이렇게 하고 사십 초 쉴게요. 아, 조금만 쉬세요, 여러분. 이거 할 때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이게 하다 보면은 정, 골반이랑 발끝을 정면에 두는 거에 신경 쓰다 보니까 발이 이렇게 옆으로 안 가고 이렇게 뒤로 가는 경우 많거든요. 뒤로 가지 않게 옆으로 가게끔 체크 잘 해주세요. 어, 십 초 남았어요. 말을 하면서 하려니까 되게 힘들어요, 이게. 바로 사십 초 지났고요. 같이 시작할게요. 힘내봅시다. 시작! 하나, 둘, 골반 정면, 발끝 정면, 셋, 후, 후, 다섯, 여섯, 일곱, 무릎 앞으로 안 나가도록 해주세요. 아홉, 우, 열, 다섯 개 남았어요, 여러분. 다섯 개. 후, 골반 정면. 네. 오케이, 다섯. 사십 초 더 쉬세요, 여러분. 지금 자극이 여기에만 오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아래쪽, 그리고 옆에 쪽 같이 옵니다. 뭔가 이 엉덩이 윗부분이 아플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힘들어. 어, 이십오 초 지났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힘들 때 막 어깨 힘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승모근이 발달되면서 상체가 진짜 미워지니까 여러분 상체 힘 풀고 해볼게요. 아, 사십, 사십 초 지났어. 화이팅! 할게요. 시작! 하나, 둘, 네. 골반 정면 주면서 많이 앉아주세요. 많이. 여섯, 발끝 정면. 일곱, 여덟, 아홉. 잘하고 있어요. 본인이 본인이랑 싸워야 돼. 어차피 하는 거 제대로 해봅시다. 둘, 셋, 넷. 오케이, 잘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열다섯 개씩 삼 세트라고 했잖아요. 지금 두 세트 했죠? <laughs> 두, 두 세트 한 줄 알았네. 열다섯 개씩 삼 세트라고 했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은 뭔가 아 너무 힘들다 해서 그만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고, 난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다리가 너무 후들거린다 해서 그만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후자, 다리가 후들거려서 더 이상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열 개까지만 하시고, 난 그냥 힘들다, 호흡하기도 힘들고 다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똑같이 열다섯 개씩 삼 세트 꼭 지켜서 해주세요. 어차피 해야 하는 거예요. 이거 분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 안 돼요. 십 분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딱 십 분만 투자해서 저처럼 함께 운동합시다. 오늘도 고생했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세요. 약속. 안녕.